뙤약볕 흙길을 누군가 걷는다면. 칠십일 쪽. 억새밭이 있는 흙길은 처음에는 그저 시골길 같다고 생각하며 걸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 흙길에 정이 들기 시작했다. 길은 길게 굽어 있어 동작대교에서 서래섬 쪽으로 걸을 때는 앞에 높은 아파트 단지가 보인다. 시골 같은 호젓한 분위기가 금방 깨어지는 느낌이 있지만 조금만 걸으면 길이 왼쪽으로 꺾이면서 콘크리트 덩어리는 시야에서 사라지고 다시 시골길 같은 분위기로 돌아온다. 반대로 서래섬 쪽에서 동작대교 쪽으로 걸을 때는 멀리 산이 보이고 억새밭과 길가의 풀꽃들만 보인다. 정말 시골길 같다. 그래서인지 이 방향으로 걷는 것이 훨씬 기분이 좋았고 사진도 주로 이쪽에서 많이 찍었다. 늦가을과 겨울 내내 흙길에서는 갈색의 억새밭밖에 볼 수 없었다. 그러다 봄이 되니 흙길 양쪽으로 여러 가지 풀과 꽃이 새록새록 올라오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토끼풀로 뒤덮인 듯했다. 그런데 자세히 보니 보통 토끼풀보다 더 크고 분홍색 꽃이 피는 붉은 토끼풀이었다. 여름으로 가면서 반포천 아랫길에 피어있던 빨간 개양귀비 꽃이 이곳에도 피기 시작했다. 반포천에서는 멀리 언덕 위에 있는 것만 보았는데 여기서는 바로 길가에 있어서 자세히 볼 수 있었다. 색깔은 빨간색, 오렌지색 등 다양하고 여러 색깔이 섞인 것도 피어났다. 한여름이 되자 불볕더위 아래 초록은 더욱 짙어지고 자그마한 이름 모를 풀꽃들이 분홍색, 푸른색, 흰색으로 너도 나도 피어나 서로 어우러져서 그 또한 싱그러운 여름다웠다. 그래서 이 길을 더욱 좋아하게 되었다. 언젠가 친구와 같이 이 길을 걸어가는 뒷모습을 찍은 적이 있다. 단톡방에 올린 사진을 보고 한 친구가 마치 산티아고 길 같네? 라고 했다. 그 말을 듣고 보니 맞아, 이 길이 산티아고 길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
사람들이 별로 없는 시골의 흙길이기도 하고 여름 땡볕에 땀을 뻘뻘 흘리며 걸어야 하는 고행길이기도 했다. 겨울에는 휘몰아치는 찬바람을 그대로 맞으며 견뎌야 하는 길. 내 마음속에 푸석푸석 흙먼지가 날리는 길. 언제까지 걸어야 할지 모르는 길. 가만 보니 그 길을 내가 걷고 있었다.